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폴리곤 코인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예상 지점과 그리고 반등 시 목표가 전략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분석해 드릴 겁니다. 일단은 지금 저점 자리가 아직은 이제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는 모습이라서 일단은 단기적 관점에서 세 단계로 나눠서 단타, 눌림목, 그리고 저점 매수 타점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제 저점 매수 기회 잡는 방법과 그리고 반등 자리 목표가 전략 잘 활용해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폴리곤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이제 저점인 코인들의 타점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8월 5일 알파쿼크 코인의 타점을 870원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 우리 알파쿼크 코인 7월 폭락했었던 저점까지 무너지고 과대낙폭을 극복하는 상승 반전의 캔들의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요. 그 결과는 4박 5일 동안 약 60% 정도의 수익으로 이제 귀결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점 자리 이중바닥 또 삼중바닥 부근까지 9월달 폭락이 나오면 또 저점 매수 타점들 계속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들의 매수 타이밍을 공략해야 되는지 종목 선정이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과 자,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까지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번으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지금 폴리곤 코인의 이제 8월 저점 가격 이후에 지금 이제 여기서의 저점, 여기서의 저점, 그리고 최근 저점 이렇게 세 단계로 저점을 나눌 수 있는데요. 자, 마지노선은 490원, 그리고 비트코인 56,000불 가격이 폴리곤 코인 기준으로는 약 550원짜리 가격이 돼서 자, 이제 눌림목짜리 반등 예상 시점은 550원짜리 돈 가격들을 이탈했으나 돌파하고 지켜주고 반등, 지켜주고 폭등 나왔어요. 그래서 550원 부근을 깨지 않으면 눌렀다 반등할 때 여기서 눌림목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요. 만약에 550원짜리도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면 8월 5일 폭락장에서 비트코인이 49,000달러까지 무너졌을 때 폴리곤 코인의 저점이 490원이었기 때문에 490원과 550원짜리에서는 저점 매수 관점으로 그리고 추가 매수 관점으로 물량을 잘 확보해 나가셔야 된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자, 현재 구간은 자, 5분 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이 추세를 지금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저점 다지고 반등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긴 하나, 자, 여기 고점 찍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대략 590원 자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590원의 가격대를 과거에 저항받다가 돌파하고 그 캔들을 지켜주면서 이제 반등 나왔던 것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자, 590원과 595원 동 가격대를 현 시점 단기 지지선으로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간 분봉상 595원은 빼고 이제 590원짜리 이탈 안 하면 폴리곤 코인 보유 가능, 그리고 단타 대응 가능하다. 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590원짜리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추가 매수 가능. 그리고 590원짜리 깨면 비중 조절하셨다가 어디까지 빠졌을 때 550원 눌림목 그리고 490원 저점 매수 기회 잘 이용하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눌렀다가 반등하면 저점 매수 기회로 잘 이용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오늘 이야기 드린 590원짜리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얼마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할까에 대한 물음에, 자, 피보나치 이제 확장을 통해서 최근 저점, 고가, 그리고 590원짜리 깨지 않고 반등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폴리곤 코인의 목표가 전략은 단기적으로 680원 돌파하면 735원에서 전고가 자리 770원짜리 목표가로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590원, 590원 깨지 않고 반등하면 1차 저항 680원 돌파 여부 체크, 꺾이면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추가 매수, 그리고 680짜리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위로 2차 저항 735, 770원까지 상방 보시기 바라겠고, 자, 그 자리를 이제 과거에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이번에도 저항받고 조정받았는데 그 자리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3차 저항 820 돌파하면 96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자, 우리 폴리곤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이 960원짜리를 지켜주고 1800원까지 폭등했다가 나중에 다시 960원짜리 이탈하고, 그 다음에 이제 820원짜리도 자, 920원짜리 이탈하고, 그 다음에 이제 820원짜리도 이탈하면서 저항받고 저항받고 이 구간 돌파하면 820, 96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과대낙폭 자리에서 빠졌을 때 물량 잘 확보하신 다음에 기술적 반등 충분히 노려보는 전략 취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저점에 잡았기 때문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그리고 50에서 100% 크게 수익을 노려보는 것뿐만 아니라 단타로 끊어서 20%씩 수익을 창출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